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 합독하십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고린도전서 1장에 고린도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이 갈라지는 그런 상황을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쯤에 와가지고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십자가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미련한 것과 사람의 지혜로운 것, 하나님의 약한 것, 사람의 강한 것을 대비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1장의 마지막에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인간에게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자기를 높이고 자랑하고 나타내기 위해서 일생을 노력합니다. 그게 인생들의 성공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사는 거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기 위해서, 다른 말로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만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했어요. 그것이 과한 것이 아니라 창조주가 피조물을 만든 본래의 목적입니다. 그럴 때 피조물은 가장 평안하고 피조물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타락한 마귀에 의해서 타락한 인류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걸 성경에서 마귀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기독교는 교회에 와서 그거를 더 강화시키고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종이지, 예수가 우리의 일생을 위해서 그가 우리의 종이 되어서 우리를 떠받들어야 될 그런 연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그가 전에는 몰랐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그 영광을 그 눈으로 목도한 후에 확실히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 오늘 찬송 중에도 495장 찬송에 주의 영광을 봤다고 했죠. 주님을 본 겁니다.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한 겁니다. 그걸 본 사람만이 자기 전 재산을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귀로만 하나님을 들었던 사람들, 지식으로만 성경을 알았던 사람들, 우리는 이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가를 알고 싶은 욕구가 대단합니다. 그래서 그런 성경을 잘 쪼개고 해석하고 가르치는 거에 대해 빠져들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우리가 살아온 그 배경은 더 쉽게 넘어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영광을 봐야 하는 것이지, 성경 말씀을 잘 해석하고 그걸 강해를 잘하고 그걸 잘 설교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거든요. 바울은 그거를 확실히 경험한 사람입니다. 자기보다 율법에 대해서 능한 자가 별로 없었거든요. 굉장한 율법의 석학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그 당시 최고의 율법의 두 학파가 있었는데 가말리엘 학파의 수제자 바울이었어요. 대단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가 2장, 고린도전서 2장에 와서 1절부터 말합니다. 형제들아, 이건 성도들이죠. 내가 너에게 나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했다 했어요.
이 말로, 지혜로 이 하나님을 증거하려고 안 했다고 했습니다. 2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했어요. 예수와 예수의 십자가. 그러니까 바울은 이 거듭남, 구원이라는 이 하나님이 낳아주는 이 새 창조의 역사는 성경을 달달달 외워서 되는 것도 아니고 창세기가 뭘 말하고 출애굽기가 뭘 말하고 계시록이 뭘 말하고 요한복음이 뭘 말하는 것을 정확하게 잘 설명해서 되는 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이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가 보고 예수와 연합해서 죽고 예수와 연합해서 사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로마서부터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요한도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이 사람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나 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태어난 존재다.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베드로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요한복음 3장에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했어요. 그러나 이거는 우리가 무슨 짓을 한다고 해도 거듭나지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겨서 불쌍히 여겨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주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거든요. 우리가 뭘 잘한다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로마서 9장에 8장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되었다. 이 사람들은 육신의 길을 따라 걷는 자가 아니라 성령의 길을 따라 걷는 자다. 이야기를 하고 미리 예정한 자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데 이 사람들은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 그러면서 9장으로 넘어가서 토기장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토기장이가 흙 하나 갖고 귀 있을 것, 천 있을 것을 만들 권이 없겠느냐. 그런다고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그러면서 야곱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했어요. 우리가 그걸 갖고 논쟁을 합니다. 절대 그걸 논쟁거리가 안 된다고 했어요. 그렇게 했다 해서 하나님이 불의한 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9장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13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9장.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니라. 에서가 무슨 죄가 있나요? 한날 한시에 같이 태어났는데 복중에서 리브가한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랬단 말이죠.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가 이르시되 15절, 15절, 16절, 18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해 하시느니라. 이 출애굽기 33장에 나온 말씀을 지금 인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힘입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별것을 다 한다고 해서 구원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예수 십자가를 얘기하고 내가 절대 이건 목숨에 칼이 들어도 내가 인정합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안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그 앞에 회개하는 일 이외에는 할 수가 없어요.
어느 순간에 됐다기도 죽기 전에 잘못될 수가 있거든요. 구원은 목숨이 끊어지는 날까지 끝까지 이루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 2장에 바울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했거든요. 중간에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천로역정 이야기는 마지막까지 들어갈 때까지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얘기를 그가 교수형, 종신형을 받고 감옥에 14년간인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거를 쓴 겁니다. 그래서 성경책 다음으로 기독교 서적이 제일 많이 나간 게 천로역정이거든요. 그것 때문에 고민한 거고, 이가 구원받기 위해서 고민하면서 가다가도 쓰러지고 안 되니까, 자기가 별짓을 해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절망 가운데 쓰러지기도 하고, 쓰러져가지고 개들이 지나가는데 너는 참 좋겠다. 그 이유가 뭐냐? 죽으면 끝나니까. 지옥 안 가니까. 날아가는 새 보고 참 너네들이 부럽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 구원을 고민하다 꿈을 꿨는데 저 너머 건물 너머에 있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서 환호하는 꿈을 꾸고 자기는 아직 못 들어가가지고 이쪽 편에 있는데 그 건물을 통과하는 그 사이가 자기가 볼 때 너무 좁아가지고 아무리 갈라해도 자기가 노력해도 안 된다 이거죠. 절망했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간격이 종이 하나 간신히 통과하는 그 간격밖에 없다고. 그런데 어느 순간에 자기가 그걸 넘어왔다는 거예요. 부자 청년에게 마태복음 19장에 예수님이 말씀한 겁니다. 낙타가 바늘길 통과하는 거다. 부자가 천국 들어가려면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한다. 도대체 그럼 누가 하겠냐? 그러니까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우리는 무슨 짓을 해도 구원 불가합니다. 아무리 신앙 고백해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런다고 옛사람이 새사람 되나요? 어머니 뱃속에 태어난 사람은 마귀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갈고 닦고 훈련시켜서 새 사람 되는 게 아니거든요. 나아야 돼요. 이 옛사람은 죽어야 됩니다. 언젠간 한번 죽습니다. 이 땅에 육체가 있는 동안에 안 죽으면 하나님 만나서 죽습니다.
하나님 만나서 안 죽으려면 이 땅에서 죽어야 돼요. 그것이 예수의 십자가와 연합입니다. 그게 십자가의 도입니다. 이걸 알고 나선 바울이 자기가 갖고 있는 성경 지식이라든지 인간의 지혜라든지 사람의 말이라든지 아무 쓸데가 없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배설물로 버렸다고 했어요. 그리고 인간은 성경을 연구해 지금 2000년 동안 성경을 연구한 그 논문이라든지 책이라든지 강의에서 주석서가 얼마나 많겠어요. 다 해놨어요. 정확하게 성경을 풀어 해놨습니다. 그 정확한 성경을 해석한다고 해서 거듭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다가 버림받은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바울이 고린도전서 2장에는 성령의 나타남으로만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걸 아는 사람만이 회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회개는 한다고 그러지만 회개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결론은 자기가 남아있는 거예요. 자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예수가 그를 통해서 그 빛을 발산할 수가 없어요. 이 빛이라는 건 에너지거든요. 이 에너지가 모든 걸 지금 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빛입니다. 그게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역사한다면 다 살려버리는 거예요. 생명이거든요. 그게 지금 안 오고 있다. 그 이유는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기 때문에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않고 어둠 가운데 간다는 거예요. 그 요한복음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2장 그러니까 인간들이 아무리 성경을 잘 이야기하고 가르쳐준다고 해서 그게 거듭나는 게 아닙니다. 성경 지식만 계속 쌓고 있는 거예요. 그건 힘이 없습니다. 사람의 계명입니다. 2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바울이 뭐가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겠어요. 인간적으로는 최고 엘리트거든요. 상위 1%입니다. 출신 성분부터 시작해서 그가 갖고 있는 지혜라든지 율법의 이 지식이라든지 성경 지식이라든지 최고거든요. 그러나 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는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힘이 떨었다고 했어요. 자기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가 성령으로 자기 안에서 자기 일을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요한복음 5장에 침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최고 큰 존재인데 아브라함보다도 크고 다윗보다도 큰 존재인데 나는 사람의 증거를 취하지 않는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나를 증거하고 아버지가 나를 증거하고 성령이 오면 나를 증거한다고 요한복음 8장 18절, 14장 26절, 15장 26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안에서 자기 일을 하지 아니하면 우리 가운데는 빛을 발산하는 등대 역할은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해도 안 돼요. 빛이 발산되기 시작하면 그 빛에 의해서 사람들이 변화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바울은 그 사실을 알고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힘이 떨었다고 했어요. 4절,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인간의 이런 것으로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만 이 전도라는 것이 케리그마인데 선포입니다. 선포하는 겁니다. 성령이 그냥 선포할 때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 안에서. 내가 하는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말씀을 하시는 거다. 요한복음 14장에 빌립한테 예수님이 분명히 말했어요. 지금 내 말은 내 말이 아니다. 내 안에서 아버지가 나를 통해서 하시는 거다. 지금 내가 하는 이 사역은 내가 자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통해서 그분의 일을 하는 거다. 나를 영접하는 자는 아버지를 영접하는 거다. 내가 또 너희를 보낸다. 사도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지시가 있어야 돼요. 그게 없는 거는 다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이건 바벨탑입니다. 그래서 성과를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령이 하나님이 지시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게 정상이에요. 이 전도라는 케리그마라는 단어가 선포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 선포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선포, 설교 이런 모든 사역은 사람의 지혜나 이런 사람의 뜻에서 나온 게 아니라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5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게 사도예요. 보내심을 받은 자. 그래서 지금 이 6절 뒤에도 쭉 읽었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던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하나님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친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 하여 분별함이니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똑같은 얘기, 아주 간단한 얘기를 바울이 서신서를 통해서 여러 방면의 여러 방법과 모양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거듭남입니다. 이 거듭남은 회개하고 예수와 연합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불가합니다. 포장하는 거예요. 다듬고 쌍나무 자르고 거기다가 디자인하고 다시 리모델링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건 그 건물이에요. 우리 인간은 계속해서 옛사람으로 존재해요. 그 상태로 가면 마지막에 가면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아 죽습니다. 어차피 죽어야 돼요. 한 번은. 육체가 있을 때 예수와 연합해서 죽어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어요. 그게 은혜입니다. 역설입니다. 성경은 최고의 역설입니다. 살려고 하면 죽는다. 그러나 죽으려고 하면 산다. 최고의 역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타락한 자들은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빛을 본 사람들은 죽으려고 하고 있어요. 어느 순간에 인간이 할 수 없는 죽음을, 예수와 연합하는 죽음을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 예수와 함께 그 사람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걸 경험한 사람은 세상에 안 보이는 겁니다. 주님만 보이는 겁니다. 그게 영광입니다. 시간에 기도하실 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긍휼히 여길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이 긍휼을 얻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